뭐 저거 윌러 찍냐? 와, 윌러네. 리브 샌드박스 정글러 윌러 김정현입니다. 정현아, 저 잘생겼더라, 정현아. 다음 생엔 윌러처럼 태어나겠, 태어나기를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움직여라 이러고 있네. 그리고 사냥해라 이러고 있네. 정현아,
영웅이 필요해.
뭐 클로저는 왜 왔어? 야, 이 자식들아. 너 왜 왔어 여기? 주연이는 가입이 안 돼 있네? 주연이 좀 아쉽네?
반드시 흔적이 남는 법.
주연이 그렇게 안 봤는데 참. 주연이는 앞으로 안 좋은 미드라이너입니다.
난 너희들 머리 꼭대기에 있지.
<laughs> 아직도 보고 있었어? 별풍선 한 개. 음, 고맙다. 음. 우리 주연이 돈도 많이 벌면서 참. 아무튼 감사합니다, 한 개.
다음은 네가 맡아 발로.
야, 한 개.
우리가 치워버리자.
야, 이 자식 양심이 없구만, 그냥.